안녕하세요 여러분, AK AutoExpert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2026년 형 기아 스포티지입니다. 혁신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로 다시 한번 중형 SUV 시장의 중심에 선 모델이죠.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 성능, 인테리어, 안전기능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보시죠. 2026 스포티지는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인 Opposite United를 기반으로 한 미래지향적 스타일을 선보입니다. 전면부에는 독특한 스타맵 LED 주간주행 등이 적용되어 한눈에 스포티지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릴은 더욱 커지고 입체감이 강조되어 강렬한 인상을 주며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라인은 연비 효율과 주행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측면의 크롬 라인과 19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은 고급감을 더하고 후면부는 새로운 LED 라이트 바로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다음은 퍼포먼스입니다. 2026 스포티지는 두 가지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1. 6리터 터보 하이브리드와 2.0리터 디젤 엔진이 그 주인공이죠. 하이브리드 모델은 230마력의 시스템 출력으로 부드럽고 민첩한 가속을 보여줍니다. 전자식 AWD 시스템이 추가되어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최신 7단 DCT 변속기가 정교한 변속 타이밍을 제공합니다. 정숙성과 효율성의 균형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연비 또한 기존보다 향상되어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뛰어난 경제성을 자랑합니다. 인테리어로 들어가면 진정한 프리미엄 SUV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듀얼 12, 3인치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는 미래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며 공조와 내비게이션 조작이 직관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나파 가죽 시트와 ambient light는 고급스러움을 한층 높이고 넓은 실내 공간과 2열 폴딩 시트는 패밀리 SUV로서의 실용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무선 충전, 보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360도 surround view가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안전 기능에서도 스포티지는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 등이 기본 탑재되어 있으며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시스템이 한층 향상된 반자율 주행 기능을 제공합니다. 측후방 레이더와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덕분에 도심 주행에서도 안전을 지킬 수 있죠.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2026 스포티지는 기본 모델이 약 3,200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하이브리드 상위 트림은 약 4,500만 원 선으로 예상됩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는 약 28,000달러에서 35,000달러 사이로 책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옵션 구성에 따라 가격 차이는 있지만 가성비와 품질의 균형은 여전히 기아의 강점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제 outro입니다. 2026 기아 스포티지는 디자인, 성능, 안전, 효율성 모두를 고루 갖춘 SUV로 일상과 여행 모두의 완벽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AK AutoExpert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리뷰와 비교 분석으로 여러분께 가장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